이거 안녕? 나는 밍아야. 나는 쌍둥이 동생이야. 사실 나에게 고민이 있어. 그건 언니와 나의 차이야. 언니는 공부, 악기, 요리 등 잘해서 우리 반 반장과 전교 1등이야. 나는 우리 반에서 꼴찌고 전교 꼴찌야. 그래서 엄마한테 맨날 혼나지. 내려가 볼까? 언니 뭐해?
아, 나 책 읽고 있어.
응.
얘들아, 이거 먹고, 이거 학교가 오늘 시험 열심히 하고,
어, 주세요.
여기 있어요, 상자에.
저희가 꼭 가져가야 되냐, 그냥. 아,
한 개.
한 개. 한 개 가져갈게요.
네.
언니 빨리 가자.
아, 빨리 가자.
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 응.
아, 오늘 시험이었지.
민호야, 빨리 가자.
응.
시작한다.
아. 어, 언니 나한테 먹어버렸어. 자.
자, 여기 시험 시작.
선생님 저 없어졌는데.
응?
선생님, 자, 다 했어요.
어? 어? 저도 다 있어요. 오, 역시 올백. 시험지 받고. 네.
아, 역시나.
나 조금.
언니, 가자.
아, 그래. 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왔습니다.
얘들아, 시험지 좀 줘. 네. 여기야. 어머, 역시 500이네. 누나는?
저, 여기요.
이게 뭐야? 이거 저 소리 어떻게 하려고? 아, 방에 가 있어. 아.
네.
얘들아, 친구 새끼라며.
네. 하, 언니 빨리 가자. 다녀오겠습니다.
음. 여러분, 수학기 시작하니까 쉬는 시간.
언니, 아니, 뭐하고 놀까?
아, 나는 그냥
아, 뭐야, 재미없어.
아니. 야, 야.
네.
민호야, 나와봐.
어, 어. 왜?
야, 놀리자.
언니? 태미?
어.
그렇게 나는 이 친구와 태미를 놀리게 되었다.
너 요즘에 도망치더라. 아, 아니야. 뭔 소리야. 좀 진다고 그래. 좀 맞아. 그만해. 아, 그니까 말 좀 들어.
아, 화장실 좀 가야겠다. 어?
어, 완전 민호야. 민호야. 아, 좀 도와줘.
미안해. 자,
어.
하지마.
어, 너무 말 좀 들어. 뭐? 그만해.
어, 태미야.
뭐야?
어, 언니. 말할 거 있는데. 예전에 내가 언니 모른 척 했잖아.
그래도 너는 내 동생이잖아.
<laughs> 같이 가자.
응.
끝.